사무엘상 오늘 이 새벽에 함께 보실 말씀은 사무엘상 십팔 장 십삼 절에서 십육 절 말씀입니다. 사무엘상 십팔 장 십삼 절에서 십육 절 말씀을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그러므로 사울이 그를 자기 곁에서 떠나게 하고 그를 천부장으로 삼음에 그가 백성 앞에 출입하며
다윗이 그의 모든 일을 지혜롭게 행하니라. 여호와께서 그와 함께 계시니라.
사울은 다윗이 크게 지혜롭게 행함을 보고 그를 두려워하였으나
온 이스라엘과 유다는
다윗을 사랑하였으니 그가 자기들 앞에 출입하기 때문이었더라. 아멘. 할렐루야. 오늘 이 새벽도 주님의 은혜와 도우심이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이제 악령에 들린 사울은 이전보다 더욱더 영적 어둠의 상태가 더 심각해지고 말았습니다. 그나마 전에는요, 이 다윗의 음악 치료, 치료로 사울의 악령이 떠나갔죠. 그리고 사울이 상쾌해지는 회복을 경험했었습니다. 근데 이제는 어떻습니까? 다윗의 음악 치료도 소용이 없으며 더욱더 이 사울 마음속에 미움과 시기와 분노에 사로잡힌 이 사울은 급기야 자신에게 있는 창을 던져서 누구를 죽이려 했습니까? 다윗을 죽이고자 했죠. 더욱더 죄악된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그러나 이것도 실패하게 되죠. 무엇보다 이 사울은요, 다윗을 두려워하게 되었는데 오늘 자, 이 본문 보시면 십이 절의 말씀 아니라 자, 십오 절의 말씀도 자, 이것을 자, 십육 절 말씀도 이것을 자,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우리 자, 십육 절 말씀을 자, 함께 자, 십오 절 말씀을 자, 함께 보겠습니다. 사울은 다윗이 크게 지혜롭게 행함을 보고 그를 두려워하였으나. 아멘. 자, 이렇게 이 사울이 다윗을 두려워했던 이유가 무엇입니까? 자, 그 이유가 십이 절에서 다시 나오는데 중요하게 한번 우리 이 말씀을 보겠습니다. 자, 우리 앞절에 자, 십이 절 말씀을 함께 봅니다. 여호와께서 사울을 떠나 다윗과 함께 계심으로 사울이 그를 아멘. 자, 하나님이 다윗과 자, 어떻게 하셨기 때문에? 함께 하셨기 때문에. 자, 반대로 이 사울은 어떻습니까? 하나님의 영이 떠나버린 상태였죠. 자, 그러니 하나님이 없는 자신에게 가장 두려운 존재는요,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다윗이 될 수밖에 없었던 것입니다. 자, 이렇게 사울이 다윗을 두려워하자, 자, 다윗에게 한 행동이 무엇입니까? 자, 오늘 이 본문의 자, 십삼 절 말씀을 자, 함께 보겠습니다.
그러므로 사울이 그를 자기 곁에서 떠나게 하고 그를 천부장으로 삼음에 그가 백성 앞에 출입하며. 아멘. 자, 사울이 자기를 치료해주던 이 다윗을요, 자기 곁에서 떠나게 한 것이자, 한 것이었는데요. 자, 그러면서 이 다윗을 무엇으로 자, 세웠습니까? 천부장으로 세웠죠. 이 천부장은 어떤 사람이냐면 천명을 거느리는 그런 장수로서 나름 중책을 여겨서 이 사울이 맡겨준 것입니다. 자, 그래서 이 다윗은요, 천부장으로서의 사명을 성실하게 감당했죠. 자, 그럼 여기서 질문은 이것입니다. 그동안 이 싸움의 공적과 이 자기를 음악으로 치료해준 것에 대해서 이 사울이 고마워서 천부장으로 세운 것일까요? 결코 아닙니다. 이것은요, 이 사울의 계획은 나중에 밝혀지는데요, 이 천부장으로 세운 이 다윗을 전쟁터로 보내서 죽게 하기 위함이었습니다. 다시 말해서 이 다윗을 전쟁의 지휘관으로 세워서 전투에 많이 보내어서 결국 죽게 하기를 원하기 위해서 이렇게 천부장으로 세운 것임을 여기서 우리가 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자, 그런데 이 천부장을 맡은 다윗은 어떻게 감당했을까요? 자, 우리 이어지는 자 십사 절의 말씀을 자 함께 보겠습니다. 다윗이 그의 모든 일을 지혜롭게 행하니라. 여호와께서 그와 자, 같이 해보겠습니다. 지혜롭게 행하니라. 자, 여기서 이 지혜롭다는 것은요, 신중하다, 그 의미가 있습니다. 다윗은요, 자신에게 맡겨진 이 천부장의 사명을 아주 신중하게 이것을 감당했을 때 주님께서 다윗과 함께 하셨음을 여기서 우리가 보여줍니다. 자, 그 비결이 무엇입니까? 십삼 절 하반절에 보시면 하나님이 그와 함께 하심의 결과였기 때문에 이 모든 것이 가능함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따라서 하나님께서 함께 하심을 사울이 지켜보니까 십오 절에서 어떻게 말합니까? 다윗을 두려워할 수밖에 없었음을 여기서 우리가 보여줍니다. 자, 보세요. 하나님이 없는 사람은 하나님의 함께 하심을 보는 성도를 봤을 때 내, 우리, 우리 그 자신 마음속에 주님이 없기 때문에 이것을 바라볼 때마다 두려워 떨 수밖에 없음을 여기서 우리가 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자, 그러자 다윗은요, 이제 사람들에게 어떤 평가를 받습니까? 자, 우리 마지막 십육 절 말씀을 또 이어서 함께 보겠습니다. 온 이스라엘과 유다는 다윗을 사랑하였으니 그가 자기들 앞에 출입하기 때문이었더라. 아멘. 자, 다윗은 여기서 이제 결국 온 백성들에게 대대적인 인정과 칭찬을 여기서 받게 되어집니다. 그만큼 다윗은요, 부지런하고 성실하게 자신의 사명을 잘 감당했음을 여기서 우리가 보여줍니다. 자, 우리가 여기서 우리가 함께 볼 것은요, 자, 사울이 다윗을 어떻게 했다고요? 두려워했습니다. 이것은 무엇을 말합니까? 오늘날 세상이요, 성도와 교회를 함부로 대할 수 없고 두려울 때가 언제입니까? 교회가 숫자가 많아지거나 교회가 커지거나 능력자가 많아지거나, 다시 말해서 교회가 성공하면 세상이 두려워할 수가 있겠습니까? 아니죠. 무엇입니까? 교회가 작거나 크거나 상관없이 하나님이 교회와 성도와 성도 가운데 함께하심을 세상이 볼 때에 모든 것 가운데 주님께서 역사하심을 맛볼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세상은요, 진정으로 교회와 성도를 두려워하게 되어지며 함부로 할 수 없는 영적 존재임을 여기서 보게 된다는 것입니다. 언제요? 하나님 우리와 함께 하실 때에. 따라서 우리는 매 순간 하나님의 함께하심을 사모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말씀 들을 때에, 기도할 때에, 우리가 더욱더 주님 앞에 나갈 때마다 주님의 함께하심을 우리가 경험할 때에 세상이 두려워할 수 있는 존재임을 여기서 우리가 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오늘날 교회를 가만히 보시기 바랍니다. 오늘날 교회는요, 너무나 세상에서 휘둘려요. 세상이 주무는 대로 움직이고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우리는 더욱더 깨어 기도하며 주님의 함께하심을 사모하며 주님께 나갈 때마다 주님 우리와 함께하여 주옵소서, 이것을 사모하며 간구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따라서 교회와 성도가 하나님의 함께하심을 경험할 때에 세상을 살리며 고치는데 쓰임받을 수 있음을 우리가 늘 기억하시면서 주님과 함께하심을 경험할 수 있는 우리 모든 성도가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이 새벽 가운데 우리를 불러주시며 깨워주시며 주님께 나오게 하심을 너무나 감사드립니다. 오늘 이 본문에서 사울이 하나님의 함께하심을 경험했던 다윗을 볼 때마다 두려워하며 떨었음을 이 시간 주님 앞에 아버지여 돌아봅니다. 오늘도 아버지 하나님, 세상이 아버지여 교회를 볼 때마다 하나님의 함께하심을 경험하지 못함으로 말미암아 주무르며 휘둘르며 아버지 이렇게 아버지 하나님 세상이 이끄는 대로 교회가 끌려갈 때가 얼마나 많이 있습니까? 하나님 아버지, 다시 한번 이 말씀을 통해서 다시 한번 아버지 간구하오니 우리 모든 심령 가운데 이 모임 가운데 말씀을 들을 때마다 주님께 나올 때마다 주님 우리와 함께하여 주셔서 아버지 세상이 함부로 감당할 수 없는 아버지 영적인 능력을 발휘할 수 있는 우리 모든 귀한 백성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모습을 돌아볼 때마다 참으로 연약하며 부족함이 많이 있지만 주님께서 우리와 함께하시며 우리를 도우실 때에 세상이 감당할 수 없는 영적인 존재가 될 줄로 믿사오니 우리가 이 귀한 아버지 믿음을 가지고 주님께 나올 수 있는 우리 모든 귀한 심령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이 시간도 주께 나왔사오니 우리의 심령과 우리 모든 삶을 주님께서 은혜의 팔로 주님께서 붙잡아 주시어서 세상이 감당하지 못하며 더욱더 세상을 변화시킬 수 있는 은혜의 아버지 귀한 아버지 아버지 힘을 가질 수 있는 우리 모든 귀한 백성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모든 것 주님 앞에 간절히 바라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